보고 계셔도 괜찮고요. 네, 편하게 마저 다 준비하시면서요. 주행 모드도 스포츠로 한번 바꿔보실 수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프로도 가능하고요. 준비 다 되신 다음에 제 차 뒤에 좀 가깝게 합류해 주시면요. 바로 또 진행되겠습니다. 네, 준비 다 되어주신 걸로 네, 확인되면서요. 바로 또 체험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또 즐거운 시간, 네, 좋은 하루 되셨으면 하고요. 다시 핸들링 코스에서 같이 차를 또 같이 좀 느껴볼게요. 부드럽게. 저랑 주행 라인을 한번 맞춰볼게요. 라인을 맞추려고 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레 운전 동작들이 좀 바뀌어 나갑니다. 시선이라든지 결국 운전이 결국에는 손과 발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결국 이 손과 발의 동작들이 조작하는 양이라든지 타이밍이라든지 자연스럽게 분명 바뀔 테고요. 우리 뭐 오늘 꼭 그렇게 라인에 얽매이지는 않습니다. 오늘 타시는 차로 이번 트랙을 체험하는데 크게 의미를 또 들 수가 있고요. 다만 차를 좀 더 안정적으로 모는 데 있어서 지금 우리가 취하는 이 주행 라인이 ideal 라인입니다. 속도와 거리 때문인데 빠른 속도도 유지하실 수가 있고요. 짧은 거리로도 주행하실 수가 있어서 이렇게 지금처럼 넓게 돌기도 하고 작게 돌기도 합니다. 상대적으로 지금 이 코너에서의 주행 라인이 상당히 좋으십니다. 두 번째 코너는 조금 멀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가운데 정도로 탈 수 있는데 다만 세 번째 코너는요, 이렇게 붙으면서 최대한 스티어링 부드럽게 풀고 더 부드럽게 풀고 가져가겠습니다. 252마력의 가솔린 엔진의 출력 경험해 보실 수가 있고요. 200m 지점부터 속도를 좀 줄여주시면 됩니다. 70 추월 속도까지 낮출 거고요. 부드럽게, 네. 네, 오른쪽 턴 일찍 들어갑니다. 라인 이렇게 나와요. 네, 속도를 다음번에 속도를 좀 더 낮추고요. 네, 스티어링은 더 일찍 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ideal line 하나만 좀 기억해 주시면서요. 다시 핸들링 들어가겠습니다. 네, 지금처럼 운전에 집중해 보시면은 좀 더 운전의 즐거움을 더 느껴보실 수도 있고요. 차와 좀 더 하나가 더 돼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챌린지 A 한국에서 5년째 진행되고 있고요. BMW에서는 42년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실제 이런 프로그램을 선수들에게 접목했을 때도요, 좋은 성적으로도 또 인증되기도 했고요. 운전 스킬 향상하는데도 분명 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교육 프로그램이 따로 또 마련도 돼 있고요. 여기가 좀 다르죠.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지금 우리가 코너를 돌고 있을 때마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스티어링을 최대한으로 적게 스티어링을 가장 적게 돌리면서 우리가 지금 코너를 돌고 있어요. 운전대는 많이 돌릴수록 저항입니다. 적게 돌리는 게 더 이상적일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전혀 안 돌릴 수는 없어요. 코너를 돌아야 되는데, 네, 돌리긴 돌리되 최대한으로 적게. 네, 나중에 얘기지만 특히나 엑셀레이터로도 이런 데서는 방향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사실 멀어진 거죠. 네, 사람분이랑 네, 천천히 가겠습니다. 속도 낮출게요. 네, 스티어링을 바로 마저 다 풀고 난 다음에 일자로 차를 일자로 만들고 가겠습니다. 200m에서 다시 또 브레이크 조작해 주셔야 되고요. 스티어링을 그대로 가만히 네, 중심으로 놔둔 채로 앞서 올리시면 됩니다. 네, 턴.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이번에 퍼펙트 했습니다. 라인 퍼펙트였어요, 이번에. 네, 브레이크를 바로 떼지 않고요. 평소보다 분명 차가 더 많이 쏠릴 거예요. 네, 그렇지만 네, 차가 좀 더 쏠린다고 해서 불안정하거나 하진 않습니다.
다음번에는 우리 좀 더 작게 돌게요. 네, 지금 타면서 느끼는 이런 착석감, 흔히 착좌감이라고도 합니다. 이런 기본적으로 나파 가죽이 또 들어가 있어서요. 이런 또 가죽 질감 또한 상당히 또 좋은 걸 또 느껴볼 수가 있고요. 직선으로 통과하겠습니다.
아, 좀
네, 더 앞으로 갈게요. 네, 다시 속도 줄이면서 흔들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어링을 두 번, 세 번 풀었다 감았다 돌리지 않고요. 한 번만 한 번 더 돌려볼게요. 지금 여기도 한 번만 돌고요. 돌리고 그대로 유지할게요. 부드럽게 풀면서
아, 좀 안 되네.
나올게요.
부드럽게.
그리고 여기도 아까처럼 바깥으로 많이 안 나가고요. 바깥 직선을 보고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까보다 좀 낮은 속도로 좀 작게 돌아볼게요. 저는 왼쪽 봅니다. 시선도 왼쪽으로 갈게요. 이미. 네, 이렇게.
아, 이렇게.
그러면 아까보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네, 한결 더 자연스럽습니다.
아,
네, 지금 운전적 스마트폰 조작은 네, 위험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같이 또 한번 더 리듬 맞춰볼게요. 운전대 왼쪽 한번 돌리고, 그다음 운전대 오른쪽으로 한 번만 딱 돌리겠습니다. 그대로. 네.
아, 그렇게 되는구나.
대체적으로 네, 사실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코너에 이 지금 들고 있는 이 코너의 생김새와 그리고 우리가 그려나가는 지금 이 주행 라인이 많이 다르진 않아요. 설명 조금 다르다고 하더라도 그 스티어링을 돌리는 양도 정말 얼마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제 괜찮으면 이제 기어 레버를 왼쪽으로 운전자 목 쪽으로 한번 당겨보시겠어요? 기어 레버 자체를 왼쪽으로, 운전자 쪽으로 당기면 왼쪽으로 움직입니다. 예, 스포츠 변속 모드인데 다른 변속 질감을 또 보여주는 이 변속 기능 또한 이번에 좀 경험해볼게요.
직선으로 통과하겠습니다. 200m에 조금 감속해 주셔야 되고요. 감사합니다. 곧 우리 왼쪽으로 이제 트랙에 나가면서 터미널 볼게요. 덕분에 또 안전하게 또 체험 잘 마무리가 됐고요. 내리실 때 귀중품 그리고 떨어진 소지품 없는지 잘 확인하시면서 내리신 다음에 다시 안에 클래스룸으로 같이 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지나갈게요.